안녕하세요, 너나들이 여러분. 오늘은 헤라 실키 파운데이션 되게 많은 칭찬을 들었어요. 되게 좋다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서 저도 한번 궁금해서 한국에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래서 그 trial을 오늘 찍으려고 비디오를 찍고요. 한번 저의 솔직한 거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G마켓 글로벌에서 시켰고요. 헤라 실키 스테이 파운데이션. 제가 17C1을 시켰거든요. 근데 온 건 17N1이 왔어요. 저는 되게 피부 톤을 밝은 거를 되게 좋아해서 제 톤보다 사실은 한 톤, 두 톤 더 밝은 거를 바르거든요. 근데 그래서 C1을 시켰는데 17-1이 왔네요. Anyway, 모르겠어요. 어쨌든 한번 써볼게요. 17-1도 좋다고는 17-1이 제가 살 때 봤을 때 17-1이 더 베스트 컬러라고 이렇게 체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best one이니까 좋겠죠? 저는 어쨌든 17C1을 원했으나 17N1이 온 관계로 그냥 오늘 이걸로 찍겠습니다. 되게 기대가 되고요. 저는 지금 스킨케어 다 한 상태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엄청 뭐가 많이 생겨서 지금 여기에도 지금 스팟 스티커를 붙인 상태거든요. 근데 많이 나아졌어요. 피부과 가서 약도 먹고 항생제 먹고 그 다음에 스킨케어를 아예 바꿨어요. 스킨케어를 다음 영상에는 같이 공유를 할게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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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싼 가격으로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선크림을 바르고 이러면 다 일어나거든요. 근데 오늘 이게 헤라 실키는 이건 아직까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선크림이랑 합체를 안 해가지고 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발라보죠. 뭐 오늘 알겠죠? 우리가 다? 제가 평소에 바르는 거는 미샤의 시카딘 센스큐 마일드 선크림 무기자차네요. 제 거가 무기자차인 거를 오늘 알았어요. 어쨌든 이거를 씁니다. 이거 말고 스킨푸드에 토너 크림이 있어요. C유자. 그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또는 이거를 쓰고 있어요. 선크림으로는. 퍼프로 제가 되게 잘 밀리기 때문에 퍼프로 자주 발라요. 퍼프로 바르고 그냥 바를 때는 이렇게 짜서 조금만 짜서 어차피 많이 많이 올릴 거기 때문에 우우, 머리카락에 이렇게 붙이고요. 머리카락도 자외선 차단이 좀 돼야 되겠죠? <laughs> 어쨌든 이거를 붙이고요. 빠르게 두드려줘요. 빠르게. 저는 거울을 좀 볼게요. 골고루는 되진 않겠죠? 거울을 보지 않고 그냥 화면으로 하면은 우선 열심히 두드려줘요. 이렇게. 한층 또 빛이 나는 피부가 되죠? 근데 이 미샤의 마일드 선크림, 이 친구는 그렇게 막 백탁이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그대로 그대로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화면이라서 잘 보이진 않는데 그냥 그대로예요. 저 잡티 있는 거 그대로 다 보이시죠? 그대로예요. 아무것도 안 해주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는 그냥 바로 호환성을 보기 위해서 헤라 실키 스테이 파운데이션을 그냥 한번 올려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저도 궁금하네요. 제가 피카소 spatula도 같이 시켰거든요. 이게 피카소 메이크업 spatula 미니 믹싱 팔레트 세트, 이것도 같이 시켰어요. 이 함경식 원장님이랑 같이 콜라보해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번에 처음에 했을 때 제가 못 샀어요. 이게 sold out 돼서. 근데 이번에 찾아볼 때 있어서 얼른 시켰고요. 제가 다른 유튜버 분들 방송을 보니까 이게 spatula랑 이렇게 호환이 그렇게 좋다고는 안 하더라고요. 이렇게 손으로 뭐 해도 되고 뭐, 왜냐면 이게 fixing이 빨리 돼가지고 spatula로 해도 안 좋다는 분들도 있고 좋다는 분들도 있고 말이 갈려서 제가 한번 써보죠. 17N1 Ivory. 어머, 진짜 17C1 정말 써보고 싶었거든요. N1이 와가지고 조금 실망이에요. <laughs> 왜 N1이 왔을까? 되게 이쁘네요. 깔끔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거울을 보고 좀 할게요. 이렇게 하면 보이시나? My 머리카락! 제 머리카락은 파운데이션을 필요로 합니다. 예뻐지고 싶은가 봐요. 이게 곱슬머리인 분들은 제 마음을 아실 거예요. <laughs> 제 머리가 왜 이런지. 어쨌든 빠바바바바바 빨리. 유튜버 분들은 되게 빨리 이걸 fixing하라고 그랬거든요. 왜냐면은 자국이 남는다고.
제가 지금 자연광에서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자국이 남진 않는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자연스럽네. 너무 자연스러운데? 당황스러울 정도로 자연스럽거든요, 지금. 커버가 됩니까, 이거? 커버가 될까요? 커버가 돼야 될 텐데. 전혀 건조하거나 그런 건 모르겠어요. 되게 건조하진 않아요. 절대 저는 제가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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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성인데 건조하지 않아요. 제 이 지금 기미를 한번 커버를 해볼게요. 지금 한 3겹 올렸거든요? 뭐지 이거는? 너무 자연스러운데? 파운데이션이 이거는 저처럼 이렇게 spot이 좀 보이시는 분들은 보시다시피 지금 spot이 그대로 보이거든요. 자연스러워도 너무 자연스럽다. 자, 손가락으로 한번 찍어서 발라볼게요. 오른쪽은. 오른쪽은 손가락으로 뚜두두 이렇게 해도 충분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손가락으로 하니까 양이 좀 많이 묻어나네요. 더 좋은 건가? 이렇거든요. 오. 저는 손가락으로 찍어서 올리는 게 더 커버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이세요? 차이가? 물론 이렇게 막 커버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되게 되게 자연스럽고 그냥 실키 스테이라고 그러니까 정말 실키 스테이인 것 같은데 17-1, I want 17-1. 왜 17N을 보내셨죠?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오래 걸리니까 그냥 쓰는데 아니에요. 요새는 보내시는 분들도 힘드시겠죠? 급 현타가 오네요. 다시 올라갑니다. 커버를 다시 올려볼게요. 근데 손가락으로 두드려도 보이세요? 손가락으로 두드려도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되게 촉촉한데 이거 왜 뻑뻑하다고 그러셨지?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제 피부에는 전혀 뻑뻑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되게 자연스러운데? 그냥 다 올라갔어요. 이게 와우. 이게 왜 실키 파운데이션이라고 그러는지 알겠어요. 정말 얇아요. 제가 썼던 모든 파운데이션 중에 제일 얇아요.
제가 썼던 거는 입생로랑, 샤넬, 조지오 아르마니는 안 써봤거든요. 왜냐면 제가 테스트 했을 때 저는 그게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근데 이게 되게 비슷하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런 느낌일까? 조르지오도 안 써봐서 모르겠네요. 지금 위에 이마를 안 하고 여기 양쪽 뺨에만 했거든요. 확실히 톤 차이가 있네요. <laughs> 다시 한번, 나 진짜 17C1 쓰고 싶어. 17N1은 그냥 17N1 내 피부톤이에요. 그래서 더 커버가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나? <laughs> 모르겠네. 여러분들은 좀 밝은 피부를 원하신다고 그러시면 저는 무조건 한 톤 up 밝은 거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밝은 피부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한국 파운데이션 중에 지베르니 시그니처 파운데이션을 저번에 오더해서 썼거든요. 저는 그거를 한 톤 밝게 썼어요. 그랬더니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것도 너무 좋아요. 그것도 강추드려요. 저도 외국 것도 많이 써봤는데, 외국 거 유명한 거 아까 말씀드린 아이들 다 써봤는데, 저는 사실 지베르니 시그니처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제일 사람을 좀 bright하게 보이더라고요. 제 피부톤을 되게 밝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실키, 헤라 실키는 oh my god, 그냥 so natural. 너무 natural. 그냥 natural의 끝판왕인가 이거는? 이거는 내 쌩얼이에요 하고 가서 뻥쳐도 될 것 같은데요. 아닌가? 사과드립니다. 제 피부톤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니까. <clears throat> 손으로 그냥 올릴게요. 손가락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열심히 찍어서 두두두두두두 다 가려져라 예뻐져라 이러면서 주문을 외우면서 엄청 많은 양을, 그냥 엄청 많은 양을 지금 올리고 있죠? 제 생각에는 그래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빠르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저한테는 그렇게 이게 자국이 남는다든지 그런 거는 전혀 모르겠어요. 너무 natural해서 뭐야 이거 그냥 쭉쭉 다 너무 얇은데? 제가 만약에 이게 17C1이나 13을 만약에 시켰다면, 13을 시켰다면은 제가 훨씬 만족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제가 이때까지 썼던 모든 파운데이션 중에 제일 얇아요. 얇고 쌩얼. 그냥 바르고 나서 나가서 나 쌩얼이야 라고 뻥쳐도 될 만큼 얇다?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자연광에서 보고 할 때는 정말 너무 자연스럽거든요. 이거 지금 보이시죠? 커버 안 된 거. 이 정도예요. 그런데 한 가지 좋은 점은 있어요. 제가 엄청 건성이고 선크림을 그냥 올리고 바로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올렸을 때는 딱히 그렇게 막 일어나거든요. 너무 건성이라서. 그런데 전혀 지금 그런 게 없어서 이게 건성인 분들이 쓸 수 있냐 뭐 그렇게 물어보시면 그냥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건성이거든요. 물론 요거 바르기 전에 엄청 빡세게 <laughs> 기초 작업을 했어요. 그거는 제가 나중에 공유를 할게요. 저처럼 정말 고생하셨던 분들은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이 일어나는 것 때문에 엄청 많은 스킨케어와 엄청 많은 브랜드의 제품들을 다 써봤거든요. 근데 요새 너무 좋은 걸 찾아가지고 저는 완전 만족한다. 비속어 쓸 뻔했네. 이거를 제가 한번 이중 커버를 해볼게요. 이게 빨리 굳는다 그러는데 지금 요렇게 굳었거든요. 보이시죠? 이건 17N1이에요. 아, 난 진짜 17N1이 뭐가 이건지 하나도 모르겠네. 20일 시켰으면 울 뻔했네. 전 진짜 20일 시켰으면 울 뻔했어요. 이건 그냥 딱 제 피부톤이에요. 보이시죠? 아닌가? 제 생각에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조금 녹이면서 바르시는 게 커버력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그냥 다른 도구 필요 없이 손가락으로 하셔도 너무 좋은데? 그냥 손가락으로 하시는 게 커버력이 훨씬 뛰어난 것 같아요. 네. 이런 스펀지로 이렇게 밀려서 밀리는 것보다 그냥 손가락으로 톡톡톡톡 치는 게 제 생각에는 훨씬 커버력이 좋다. 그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이시죠? 커버 좀 올라가는 거? 근데 너무, 너무 그냥 너무, 너무 자연스럽다. 이거는 컨실러라든지 이런 거 깨끗한 피부 표현을 원하시는 분들은 써야 될 것 같아요. 저는 평소에는 이 정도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 만약에 무대에 올라가거나 되게 이렇게 남자 꼬실 일이 있으면 분명히 <laughs> 컨실러를 쓸 것 같아요. 너무 안 쓸 일이 없을라나?
어쨌든 이렇거든요. 되게 정말 제가 썼던 모든 파운데이션 중에 제일 얇다. 제일 얇다. 장점. 제일 자연스럽다. 커버력을 원하시는 분은 여러 번 쌓아야 된다. 저는 지금 몇 번 쌓았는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3번인가? 4번 쌓았나? 3번, 4번, 5번 정도 쌓을 정도로 두껍게 보이지 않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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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다. 그냥 자연스럽다. 17N1, 17C1 발라보고 싶다. 또 시켜야 되나? 근데 저 같으면 C1이 쿨 톤이라 가지고 되게 쿨 톤으로 바뀌나? 바뀌잖아요. 바뀐다고 치고 저 같으면 한 톤 그냥 13을 한번 써볼 것 같아요. 다음에는 13을 한번 써볼까요? 13을 써볼 것 같아요. 그냥 17-1은 제 얼굴이 그냥 자연스럽게 밝아졌다. 이 목 차이랑 별로 안 나죠? 내 눈에만 안 나 보이는 건가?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보시는 여러분들이 너나들이 분들이 확인해 보시고 제가 17-1 이거를 세네 겹 올렸을 때는 요 정도 올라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 건조하다. 저는 되게 건조한 편이고요. 잘못 올렸을 때는 와다다다다다다다 다 올라와요. 이렇게 무슨 얼굴에 때처럼 올라와요. 제품이. 제품 호환성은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요. 그냥 되게 내추럴하다. 쓸만하다. 평일에 바쁠 때 두두두두두두 하고 나갈만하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보이시죠? 되게 제 생각엔 조르지오 아르마니를 안 써봤지만 이게 약간 조르지오 아르마니일 것 같은데 느낌이 평소 유튜브 분들의 말을 들었을 때 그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안 써봐서 비교는 못하지만 그런 느낌일 것 같다. 이렇게 나가서 쌩얼이라고 뻥치면 쌩얼 아니잖아 정도 알 정도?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도 여기 이렇게 지금 김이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컨실러 처리를 하시든지 뭔가 이렇게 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큰 커버를 원하시는 분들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이 정도 해서 밖에 나가서 사람들 만나고 얘기할 정도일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실키 파운데이션, 실키 스테이, not bad. 그냥 되게 all day comfort라고 적혀 있거든요. 그냥 정말 all day comfort일 것 같아요. 요 정도 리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 제가 끝낸다고 그랬는데 급하게 다시 찍어요. 이게 같이 왔더라고요. 컨실러. 이 컨실러가 같이 왔어요. 그래서 이 컨실러가 얼만큼 컨실러인지 보여드리려고. 왜냐면 마침 딱 제가 커버하고 싶은 부분도 남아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얼만큼 커버가 되는지. 블랙 컨실러. 사실 헤라 블랙 쿠션 처음에 나왔을 때 바로 시켜서 써봤거든요. 그거는 사실 저한테 맞진 않았어요. 너무 건조해서. 그런데 이 실키 파운데이션은 건조한 거는 전혀 모르겠네요. 건성분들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윙? 이게 뭐지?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이렇게 팁이 원래 이래요? 아, 팁이 원래 이런 것 같네. 오케이. 아, dark cover. 그리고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요, 팁이. 제가 원하는 부분을 한번 커버를 해보겠습니다. 음? 이 부분이잖아요. 많은 양을 올리진 않았어요. 나 이렇게 이거 그대로 들어가는 게 너무 싫어. 제가 약간 결벽증 있으신 분들은 아시죠? 마침 제가 딱 가지고 있는 이 알코올로 닦아서 넣겠습니다. 다시. 오케이. 요렇게 닦으니까 요렇게 되네요. 어떤 분들은 분명히 생각하실 거예요. 컨실러 지금 굳고 있다 이놈아. 써보는 거니까 알겠죠. 뭐 되는지 안 되는지. 너무 막 하나? 제 유튜브의 컨셉입니다. 그냥 하는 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머. 그냥 자연스러워요. 커버가 뭐가 되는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Alright. 자, 제 결론입니다. 헤라 파운데이션은, 실키 파운데이션은 아주 natural하다. 그래서 쌩얼이라고 뻥치고 싶으신 분들은 쓸만하다. 그만큼 자연스러워요. 제 지금 자연광으로 봤을 때도 되게 그만큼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각질이 일어나지 않는다. 저는 정말 엄청 건성입니다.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 엄청난 스킨케어를 해야 됩니다. 전혀 안 보이시죠? 각질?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자연스러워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자연스러워요. 같아요가 아니고 엄청 자연스럽습니다. 엄청 얇다. 제가 쓴 모든 파운데이션 중에서 제일 얇다. 괜찮다. 그냥 쓸만한 것 같아요. 쓸만한 것 같아요. 계속 평일에 요새 같은 마스크 계속 쓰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저도 계속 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쓸 것 같아요. 계속 쓸 것 같아요. 되게 자연스럽고, 다만 톤을 올려라. 저는 17N1 이게 베스트로 이렇게 마크돼 있더라고요. 근데 베스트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좀 더 밝은 걸 원할 것 같아요. 17-1은 no. 저는 좀 더 밝은 거 원할 것 같아요. 저는 밝게 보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밝은 톤을 원하기 때문에 저는 평소에 요번에 제가 저번에 이렇게 생각이 안 나지? 저번에 올리브영에서 키씨가 광고하는 거 빨간 쿠션 아시죠, 여러분? 그걸 올렸어요. 그거 되게 색깔 마음에 들었어요. 그거 되게 뽀얗고 하얗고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거 바닐라로 시켰거든요. 저는 그 바닐라 컬러가 되게 좋았는데 바닐라 컬러보다 자연스럽다. Neutral이라서 그런가? 정말 자연스러워요. 아이보리. 전 정말 13을 시키는 거를 강추할 것 같아요. 또는 17C. 만약에 17C가 왔다면 제가 좀 더 좋아했을 것 같기도 해요. 17C를 안 써봤지만 뭐가 더 bright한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차분한 한국 여성 피부가 된다. 그렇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자, 이걸로 정말로 정말로 파운데이션 리뷰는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걸로 돌아올게요. 안녕.